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Renewable Energy Solution 본부 개발이팀 박진규 매니저입니다.
이정훈 매니저입니다.
저는 한양 설계팀의 손수민 매니저입니다. 조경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요새 점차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는 주거 자연환경. 오늘은 집에서 가장 가까운 자연을 설계하시는 조경 담당 손수민 매니저님을 모시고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경이라고 하면 디자이너의 영역에 가깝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디자인 하면은 떠오르는 게 맥북으로 막 디자인 업무 막 하시고 휴대폰도 아이폰 쓰시고 막 그러실 것 같은 이미지가 저한테는 있었어요.
네, 삼성.
이정훈 매니저님은 조경 담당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같은 것도
제가 조경으로 알고 있는 거는 군대 가서 이제 생각나는 대로 한 거라서 <laughs> 간단한 퀴즈를 가져왔습니다.
네. 가지?
이거 혹시 뭔지 아십니까?
네, 아파트에 많이 써서 알고 있습니다. 회양목.
어, 예, 맞습니다. 회양목입니다. 혹시 이거는 어떤 건지 아시나요?
어, 이건 잘 모르겠네요.
아, 예. 까마귀 밤나무. 이건 혹시 뭔지
얘는 떼죽나무. 어, 얘는 압니다. 팽나무.
이거는
이거는 예, 주목, 선주목. 예.
네, 마지막 문제거든요.
네, 박태기나무.
아, 진짜.
이름을 들어봤던 나무가 하나도 없습니다.
팽나무는 알고 계시지 않나요?
제가 <laughs> 그쪽을 몰라가지고.
어떤 계기로 조경 업무를 시작하셨나요?
조경을 전공을 했고요. 건설회사에 입사해서 조경 담당 업무를 하게 됐습니다.
대학교 전공은 어떻게 되시나요?
조경 전공했다고 말했잖아요. <laughs>
조경 업무는 센스가 좀 업무에도 많이 필요한가요?
그 칼라감이라든지 수종들 배식하는 거, 또 조경의 선형이 중요, 중요하거든요. 그런 디자인 감각? 그냥 근데 감각은 약간 타고나는 것 같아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사에 들어와서 본 제 업무가 조금 괴리감이 있었거든요. 입사 전에 상상했던 조경에 대한 업무하고 지금 실제 하시는 업무의 차이점은 있을까요?
사실 티비에서 저희가 많이 보잖아요. 설계하는 사람들의 모습, 그다음에 나무 가꾸는 사람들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사실은 회사 생활을 했죠. 근데 막상 회사 오니까 거의 paperwork가 너무 많고요. 네.
음, 네.
그리고 결제 라인도 너무 복잡하고요.
결제를 하나 <laughs> 올리고 왔는데 결제 라인에 열 명이 들어가더라고요.
협의할 부서들도 너무 많아요. 좋아하는 거랑 해야 되는 거랑은 조금 거리가 있더라고요. 네.
구체적으로 조경 설계할 때 좀 가장 힘든 게 어떤 게 있나요?
살아있는 나무를 가지고 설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계절에 따라서 꽃도 피고 뭐 낙엽도 지고 단풍도 들고 뭐 이런 것들을 다 생각을 좀 해야 되고, 그러니까 아파트에서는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호불호 갈리지 않게 좀 구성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떤 업무든지 이제 자기 업무랑 관련된 직업병이라는 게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길 가다가 태양광 발전단지 보이면 저기는 얼마의 계약을 체결했을까 막 이런 생각 하거든요. 조경 업무에도 그런 직업병 같은 게 있을까요?
어, 당연히 있죠. 공원을 둘러보다가 괜찮은 나무가 있다 이러면은 막 사진을 찍고, 휴가철에도 조경 좀 잘 돼 있는 곳을 저희 가족들이 휴가 때도 일하냐?
아,
<laughs> 일하러 왔냐? 막 이런 얘기 많이 듣거든요.
자녀들이 조경직 업무에 관심이 있다면 지원해 주실 의향이 있으세요?
저희 회사에 조경 직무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자녀분들을 다 조경 쪽으로 진학을 시키시더라고요.
오.
최근 들어서 조경 업무가 괜찮다는 생각을 많이 해서 한다고 하면 어, 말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